자, 반갑습니다. 장진민 강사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은 사회법 배울 차례입니다. 맞죠? 자, 섹션 3번이고요. 청소년의 권리와 학교 생활. 그 다음에 한 장 넘겨보시면 이제 소비자의 권리와 법, 그리고 그 다음 장이 근로자의 권리와 법이라고 해서 요 세 가지 측면의 어떤 환경, 아이고 환경이란다. 사회법 관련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환경이라든가 여성 관련 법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다른 내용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회법에 이제 안 들어와 있고요. 이 사회법 파트라는 건 이제 저희가 앞서 배웠듯이 어떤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죠? 경제적인 약자 또는 사회적인 약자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정부의 개입이 들어와 있는 어떤 중간적인 법 영역입니다. 그죠? 그래서 소비자라는 약자와 또는 어떤 노동자, 근로자라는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사회법이 소비자 기본법, 그게 소비자의 어떤 관련 보호법입니다. 그리고 노동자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노동법 관련 분야들, 뭐 근로기준법이라든가 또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이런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한번 배우시는 거예요. 뭐 시험에서는 많이 안 나옵니다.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는 그런 챕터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한두 문제쯤이 나오니까 모르시면 안 되는 것이죠. 만점의 목표니까. 맞죠? 그리고 이제 청소년의 권리와 학교 생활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새롭게 개정된 고등학교 법과 사회, 그러니까 법과 정치 교과서에서 내용을 이제 발췌 추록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근데 저희가 준비하는 시험에서는요, 출제가 거의 안 됩니다. 왜냐면 학생들 내용을 이제 알 필요가 별로 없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만 몇 개 제가 짚어드리고 이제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소비자 기본법, 그 다음에 노동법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 두 가지 사회법을 배우신다라고 감을 잡으시는 게 빠르실 것 같아요. 알겠죠? 자, 바로 갈게요. 첫 번째가 이제 <clears throat> 청소년의 법적 지위와 권리인데요. 체크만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1번의 내용이 청소년의 어떤 보호법상의 보호, 그러니까 청소년 보호법이라는 것도 있고요. 또는 연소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소년법, 그 근로기준법적인 규정, 그리고 소년법 관련, 저희가 이제 앞서 배웠던 미성년들의 권리 보호라고 해가지고, 그죠? 소년들이 어떻게 범죄가 성립되고 촉법 소년과 범죄 소년의 차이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 앞에서 배웠지 않습니까? 맞죠? 그런 내용들과 비슷한 그런 개념인데요. 자, 볼게요. 일단 목적을 보시면 <clears throat> 청소년들, 그러니까 민법상 미성년이죠. 맞죠? 그리고 청소년 보호법상 만 19세 미만이면 뭡니까? 청소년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좀 더 정신적인 능력이 덜 발달되어 있으니까 그 청소년들을 좀 더 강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법을 만든 것이죠. 맞죠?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뭐 주요 내용 보시면요. 일단 만 19세 미만한테는 술과 담배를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청소년들이 술과 담배를 하면 그 청소년들을 처벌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소년 보호법이 아니고 청소년 처벌법이죠. 맞죠? 청소년들을 보호해 주는 겁니다. 그런 어떤 술과 담배라는 유해 환경으로부터 정신적으로 올곧게 성장할 수 있게끔 그런 어떤 유해 환경으로부터 차단시켜주는 그러한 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술과 담배를 판매한 그 판매업자 또는 제조업자, 유통업자 이런 사람들을 처벌하는 겁니다. 이 청소년 보호법상의 그런 어떤 각종 처벌 규정이 전부 다 명문화되어 있고요. 알겠죠? 아이들을 처벌하는 건 아닙니다. 당연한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선량한 풍속을 해칠 우려가 있는 장소 출입 금지, 그리고 풍기를 문란시키는 그런 행위를 전부 다 규제하겠죠. 당연한 얘기고요. 음란물, 뭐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겠죠. 그죠? 보면 안 됩니다, 아이들. 네. 19금 얘기하는 거예요. 됐고요. 다음 두 번째는 청소년 근로보호인데요. 이건 연소 근로자, 알겠죠? 연소 근로자를 대한민국 근로기준법상 어떤 식으로 강하게 보호를 하는가라는 내용인데요. 이건 조금 외우실 게 있습니다. 조금요. 자, 보면 일단 첫 번째가 고용 가능 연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고용 가능 연령이요. 무슨 말이냐면 사업자가 <clears throat> 노동자를 뽑을 때, 그러니까 어떤 뭐 알바생으로 할게요. 아이들이 주로 이제 아르바이트 하니까, 그죠? 알바생을 뽑을 때 당연히 고용이 가능한 연령 어떤 제한이 있습니다. 몇 살이 돼요? 책을 보시면 만 15세 이상이죠. 그러니까 15부터 가능합니다. 만 15세부터는 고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럼 거꾸로 만 15세 미만의 자는요. 만 15세 미만의 자는 원칙적으로 고용이 가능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만 15세 미만이면 만 14세까지는 안 되는 거잖아요. 만 14세면 몇 학년이죠? 중2죠. 맞죠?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은요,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보세요. 만 15세 미만이라고 해도 노동부 장관이 발행해준 취직 인허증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만 15세 미만의 자들은 노동부 장관의 취직 인허증, 장관이 인허증을 발행해 준다면 이때는 예외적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입법 취지가 뭐겠습니까? 네, 바로 소년, 소녀 가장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만약에 중증 장애인이시고 애들이 많이 어리긴 하지만 그 아이들이 생업 전선에 뛰어들지 않으면 완전히 가계가 돌아가지 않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런 경우에서는 노동부 장관의 취직 인허증이 발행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요, 만 15세 미만의 자라고 해도 고용이 가능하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니은번 보시면 <clears throat> 근기법에서, 그러니까 근로기준법에서 보호 대상이 되는 연소자, 이걸 연소근로자라고 합니다. 알겠죠? 연소근로자. 15세 이상에서 18세 미만이죠. 맞죠? 15세 이상부터 18세 미만이니까 정확하게 나이 규정은 만 15, 만 16, 만 17세입니다. 15, 16, 17 아이들, 얘네들을 연소근로자라고 해요. 근로기준법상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죠. 연소근로자요. 만 18세는 뭡니까? 예, 주로 고3들이죠. 그죠? 고3이 만 18세는요, 연소근로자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물론 민법상 미성년자이긴 하지만 노동법상 연소근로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알겠죠? 그러면 이 연소근로자들은요, 당연히 일반 근로자보다 좀 더 강하게 배려하고 보호가 들어가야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런 각종 보호 규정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걸 정리하는 게 관건입니다.